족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보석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곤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곤세 한없이 크도다. 시작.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리라. 아멘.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이 시간 크게 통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돈을 드리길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알겠죠? 우리의 어떤 행위로 하나님께서는 드리기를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요? 먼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라고 했어요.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드리지 않았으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마음을 원하시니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내 마음을 내게 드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정한 마음을 주님 새롭게 하셔서 주님 앞에 온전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다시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의 마음이 죄악세 죄는 버리고 예수님 보배로 피를 흘려주셨으니 그 은혜를 의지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는데 마음을 먼저 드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형식에 오늘 하니까 이렇게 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홍같이 붉은죄, 진홍같이 붉은죄, 양털같이 눈처럼 희어지게 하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시옵소서. 거룩하게 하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주여 새롭게 하시되 깨어진 관계를 새롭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회복시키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여서 기도하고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간절히 사모함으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찬송합니다. 날 되어서 413장 있네요. 내 영혼 413장 400 안에 내 영혼 내 영혼 413장 시작.
400이니까 많이 나오지. 이 뒤에 400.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아멘.
아멘.
내 지은 죄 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세상 있는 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4절 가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예수님께서 오실 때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그럴 때 온 천지에서 어떤 소리가 들릴까요? 경이.
나팔 소리.
나팔 소리가 들린대요. 알겠죠? 그 나팔 소리가 지금에도 정체모를 곳곳에서 나팔 소리가 울리고 있어요.
어디서요?
유튜브 찾아보면 많이 나와요. 정체모를 곳곳에서 나팔 소리가 같은 게 나왔어요.
전 세계 하늘에서 들리고 있는 소리예요. 이거 한 번도 못 봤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봐봐요.
Is that coming from the clouds?
정체불명의 소리예요. 소리 들리죠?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려요.
2011년쯤부터 전 세계 곳곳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에 대한 뉴스와 경험담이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2011년부터 시작했네.
나팔 소리 혹은 개수가 울부짖는 듯한 소리. 과연 이 이상한 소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등장하는 종말의 나팔 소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지의 생명체가 내는 소리일까요? 이번 시간은 전 세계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이상한 소리에 관해서 설명요정 부마가 설명하겠습니다. 부마 스튜디오 채널 구독 후 댓글을 남겨주시는 브로님들께 추첨을 통해 정말 좋은 소재와 패턴으로 모든 옷에 정성을 다하는 contemporary인 미니멀 브랜드 고낙의 사이드라인 밴딩 팬츠와 독특한 패턴으로 어깨가 넓어 보이는 triple 작게는 마을에서부터 크게는 도시 그 이상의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경험하고 있으며 2012년 이 소리가 전 세계에 집중적으로 울려 퍼지던 시기에는 미국 CNN 뉴스와 전 세계 많은 언론들이 다루기도 한 현재 진행형의 현상입니다.
Been a lot of buzz over the last few weeks about the strange sounds being heard in the atmosphere.
이 정체불명의 소리를 듣고 난 후 일부 사람들은 극심한 불안 증세를 보이거나 수면장애, 코피 등의 명확히 진단되지 않는 고통을
People around the world and here at home have reported hearing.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울렸어요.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정체불명의 소리는 무엇으로부터 왜 울려 퍼지고 있는 걸까요?
소리가. 나팔 소리 같은 우 하는 거 있지?
종교적인, 오컬트적인 이유에서부터 완전히 설명되지 않는 과학적인 이유까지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첫째, 이 정체불명의 소리를 두고 성경에 등장하는 종말의 나팔 소리 혹은 휴거의 나팔 소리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실제로 성경의 요한계시록에는 나팔을 부는 일곱 천사가 등장하는데, 천사들이 차례로 나팔을 불고 일곱 번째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불면 신이 지상의 악인들을 심판하는 휴거, 즉 아마겟돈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2016년 이스라엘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소리 들리지? 이 소리란 말이야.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 링 형태의 구름과 정체불명의 굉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인형태의 구름.
링 형태의 구름이 있다. 굉음이 울리지. 나팔 소리 같은 엄청. 예수님 오실 때 이보다 더 큰 소리로.
둘째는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 즉 UFO가 하늘을 날 때 생기는 굉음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런 건 다 거짓, 이런 건 다 그거 한 거고.
뭐?
이런 건 다 뭐 UFO라는 건 뒤에 이제 과학자들이 둘러내고 만든 거는 성경에 나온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야. 이 세상은 뭐라고 그랬어요? 성경의 마지막 때 나라와 나라가 민족이 민족을 곳곳에 큰 지진과 또 뭐야? 저 기근과 전염병이 창궐하겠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어요? 하늘에 권능들이 흔들리겠고. 오케이? 권능들이 흔들린다고 그랬어. 땅에도 마찬가지로 흔들리겠고. 알겠죠? 점점 마지막 때가 닫고, 이게 2011년, 2012년도에서는 거의 우리나라만 빼고 거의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굉장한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빼고?
우리나라는 안 들렸어요, 나팔 소리가.
왜요?
어? 그거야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는 그쪽에 안 하고 다른, 아니 수십 개 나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 소리를 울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어떻게 돼요? 이 소리가 무언가 아까 취재했다 보면 뒤에도만 나오지, 뭐 UFO가 뭐 어쨌고 외계인이 내는 소리다. 아무도 알지 못해요. 결국에 근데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징조에 내는 하늘의 권능들의 울리는 소리. 징조란 말이에요. 징조. 마지막 때의 징조란 말이에요. 알겠죠? 2012년도면 언제요? 지금으로부터 8년 전이란 말이에요. 8년 전.
2012년 한 달.
2016년도에는 이스라엘에서도 아까 봤죠? 이 2016년도 4년 전에는 마찬가지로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겠죠? 점점점 성경이 말하는 곧 그대로 말하고 있어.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그런 마지막 때의 모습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해요? 자꾸 뭔 외계인이고 온갖 갖가지 수를 붙이는 거죠. 어디서 나는 조차도 모르는 거야, 이 소리가. 알겠죠? 과학자들이 그렇게 똑똑하고 지혜를 갖고 있고 과학하는 사람들이 어디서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난다는 그 정체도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우리들은 알고 있죠? 하늘에 권능들이 내는 소리. 알겠죠? 네. 소리가 날 거라 그랬단 말이야. 마지막 때는. 곳곳에서 날 것. 앞으로도 더 큰 나팔 소리가 나오고 이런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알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야. 성경은 정말 틀리지 않고 우리의 곳곳에 나타난다고 믿으면 되고, 어떻게 돼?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정말 살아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마다 우리가 천국이라는 곳이 있어서 그곳에서 갈 수 있다는 것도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이란 말이야. 하지만 과학자들과 과학들은 어떻게 돼요? 세상은 그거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하면서 아빠가 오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떻게 돼요? 핍박을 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더 핍박을 하고 교회 다니기 때문에 핍박을 한단 말이에요. 왜? 성경에 그렇게 써져 있기 때문에. 알겠죠? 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서 예수님은 너희들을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는다 했어요. 왜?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알겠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 삼아주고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는다고 인내하며 이것을 기다리라고 하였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서. 알겠죠? 자, 오늘은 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정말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나팔이 불 때. 알겠죠? 우리가 예수님을 마라나타 하면서 기다리는 이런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또 기다리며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나팔 불 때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여 주시며 믿지 않는 자, 두려워했던 자, 살인했던 자, 우상숭배했던 자, 또한 거짓말했던 자, 이런 모든 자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큰 영광과 구름 타고 주님 능력 가운데 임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 그날이 우리의 이 온전한 또 구속의 날이 될 것을 소망하며 깨어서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 받고 예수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천국 백성이 되도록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 연약함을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땅에서 우리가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요 하늘에서 그 권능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임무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다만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이 참 나라 민족이 온 세계 열방에 흩어진 모든 사람들 아버지여, 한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시오니 구원의 역사가 계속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린 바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찾기까지 찾으시는 영혼들을 불러 모으시오니 아버지, 보라, 지금은 이 구원받을 만한 때보라.
2010년 전부터 곳곳에서 하늘의 징조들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말했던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그런 징조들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또 2016년 근래에도 이스라엘에서 큰 나팔 소리가 또 들렸고 도심 곳곳에서 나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지금은 은혜의 날이로다. 아버지, 이때 주님께서 주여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의 때이오니 이때 돌이켜 회개함으로 이 주님 다시 오실 날 부끄러움으로 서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이 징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더 큰 나팔 소리로 우리가 휴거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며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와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한 가지 주님 거룩한 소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휴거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깨어서 기도하며 다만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주님께서 이미 하신 바를 청취하시고 계시오니 예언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점점점 마지막 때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만 알기에 예수님께서는 다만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악한 것을 살지 말고 선으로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 굳은 믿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여 깨어 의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처녀들과 같이 아버지 늘 깨어있게 하시옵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의 큰 영광과 기쁨 가운데 주님 만날 날을 소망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또한 성령의 아버지 열매를 맺으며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우리의 자녀들도 함께 해주셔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또한 또 함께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 아버지 선이신 우리 예수님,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는 그 말씀 우리가 충실하며 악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가족 한 분 한 분 부르면서 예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어머니 예수의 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모태로부터 아심 받으시고 택하셔서 주님 나라 백성 삼으시려고 아버지 오래 참으신 그 사랑을 인하여서 그 은혜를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깨끗하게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큰 고모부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큰 고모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동현이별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노아 시대 노아와 그 가족이 구원받은 것처럼 아브라함을 건념하시고 생각하셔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는 중에 롯과 그 가족을 이끌어내신 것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가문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심판의 때 아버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 주시옵소서.
둘째 고모부, 둘째 고모 지혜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셋째 고모부, 셋째 고모 인기 번개 수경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삼촌 작은 엄마 기쁨이 뱃속의 아이까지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둘째 이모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셋째 이모부, 셋째 이모 우진이 규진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큰형 힘낸 또 둘째 셋째 형 힘낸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외삼촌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목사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거룩하신 성령님께서 인쳐 주시옵시고 아버지 구원 받기로 작정된 영혼 주님께서 그날에 한 사람 한 사람 찾으러 오실 터오니 아버지 그날에 주님 앞에 설 때 아버지 하나님 부끄러움으로 수치로 서지 않도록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사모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또한 은퇴 목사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장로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장로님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권사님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집사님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서 씻겨 주시옵소서.
각각의 성도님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서울에 있는 또 동생 가정 아버지 병원에 있는 언니와 모든 또 친정 가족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드리러 오지 못하는 모든 성도님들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내에게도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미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과 교회와 아버지 나라 민족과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주와 복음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하는 모든 주님의 이 참 몸된 교회와 주님의 종들을 강건케 붙들어 주시옵소서.
겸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루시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저 또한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모든 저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릅니다.
아버지, 이 마지막 때 주님 모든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성결한 신부로 준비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계시고 이 시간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른 모든 자들 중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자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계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또 상장님 전화 통화했는데 아버지 이 구원의 복음이 이 가정 가운데도 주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자마다 주님께서 모든 재앙이 넘어가게 하시고 예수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께서 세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 찬송 영광 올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동네 지역 주민들 가운데도 구원의 복음이 증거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아픈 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 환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각각의 또 기도할 것은 우리 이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교회들이 깨어나고 하나님의 믿는 자들이 다 깨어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코로나가 온 세계를 덮고 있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또한 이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아픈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모든 자들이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바르고 깨끗하게 씻김받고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아싸리 오는 참새 두 마리도 주님 떨어짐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전염병이 온 세계를 휩쓸고 지나갈 때 아버지 하나님, 죽는 자들도 있고 이 가운데 주여 기적적으로 회복한 자들도 있고 아버지여 또 병상 중에 누워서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고통당한 자들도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각각 교회가 깨어나고 하나님의 믿는 자들이 깨어나고 우리들이 다 깨어나게 하시고 이 가정도 깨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저녁마다 같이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불쌍히 계시고 머리부터 발까지 깨끗하게 씻김받고 예수 피로 씻김받고 그의 몸, 영, 혼, 육 모든 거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씻김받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지요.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또 죽어가고 있사오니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치실지라도 싸매어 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아버지 주여 다시금 하나님 앞에 주님 그 심령을 찢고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사랑을 믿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질병은 깨끗하게 씻김받고 나음을 받을지어다. 감사합니다. 큰 누님도 불쌍히 계시고 간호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이 힘든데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그 아버지 하나님 영, 육, 혼, 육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 이 시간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하나님 아버지 새 힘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살게 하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버지 잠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 그 빛을 비추어 주셔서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망의 그늘진 땅에 있는 자들에게 큰 빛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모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또한 막내 누나 예수의 피를 머리부터 발까지 깨끗이 씻김받고 하나님 아버지 갑상선 낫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머님, 또 주님께서 허리와 팔다리 모든 이 뼈 마디마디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삼촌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의 피로 머리부터 발까지 깨끗하게 씻김받고 다리가 낫게 하여 주시옵시오.
아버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한 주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큰 고모부 어깨 예수의 피로 큰 고모부 셋째 고모부 어깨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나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과 고통 가운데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오니 아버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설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 소망 가운데 주님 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환자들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예수 이름으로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가 그 10년 이루어지도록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뤄서 어머니도 깨끗하게 씻김 받고 나음 받고 하루빨리 하나님 아버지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 간호하는 누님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몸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씻김 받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눈물 나지 않는 모든 질병도 악한 질병도 깨끗하게 씻김 받고 나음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